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 계신 줄로 믿습니다. 어, 제가 항상 보면은 어, 이게 찬양이 좀 자신이 없더라고요. 제가 이게 찬양을 잘 못하다 보니까 어, 그래도 많이 이게 연습하고 올라오는데 어, 특별히 우리 이제 어, 큐티를 중심으로 계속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큐티의 주제에 맞는 찬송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어, 연습을 아주 많이 하니까 또 틀리더라고요. 너무 잘 불러 유튜브에서 나오시는 분들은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또 하나님께서 어, 이 자리에 또 함께 계시고 어, 또 못하는 찬양이지만 찬양 가운데 함께 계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요한복음 칠 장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요한복음 칠 장에서는요, 어, 가장 중요한 중심 주제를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에서는 예수님이 유월절에 한번 올라가셔서 성전에 올라가셔서 성전 정화 작업을 하셨습니다. 첫 번째로 성전 정화 작업을 하셨고, 오늘 칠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두 번째로, 두 번째로 성전에 올라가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있는 장면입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요한복음 전체의 주제는요, 너희가 예수님을 믿느냐입니다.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예수님을 믿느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말씀이 요한복음 전체의 주제의 말씀입니다. 이 주제의 말씀을 중심으로 오늘 요한복음 칠 장에서는요, 초막절 이야기가 나옵니다. 명절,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이 말씀이 어, 요한복음 오늘 칠 장 이 절에 보면은 초막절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초막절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거든요. 초막절 가운데 중간이 되어 초막절은 팔 일을 지내고 있습니다. 팔 일 동안 초막절을 지내고 있는데 그 중간이면은 사 일쯤 지나서죠. 그러니까 어, 칠월 십팔 일쯤이 됩니다. 어, 칠월 십팔 일쯤에 예수님께서 성전에 올라가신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겁니다. 초막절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이요 광야 생활, 천막 생활을 했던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우리 하나님이 인도를, 하나님의 인도를 받았지 않습니까? 또 만나와 메추라기를 어, 기적적으로 먹는 경험을 했, 했습니다. 그 초막절을 기념하기 위해서 초막절을 지키고 있는데요. 이 초막절은 유월절과 칠칠절과 더불어 유대 삼 대 절기 중 하나로 굉장히 중요한 절기입니다. 오늘 십사 절에는 이 초막절이 나오고 이 초막절 중간에서 예수님이 성전에 올라가셔서 가르쳤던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십육 절을 보면요. 십육 절을 보면은 우리 십오 절 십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오 절 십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아멘. 자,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예수님께서 가르, 성전에서 가르치셨는데 그 가르치는 말씀을 들으면서 놀랍게 여겼다고 나왔습니다. 놀랍게 여겨. 이 성경에서 놀랍게 여겨는 여러분 기적과 이적이 계속해서 많이 나타나거든요. 그럼 성경에서 놀랍게 여겨 이렇게 이런 이야기들이 어, 많이 나오는데요. 이때는 예수님이 기적을 어, 행하셨을 때, 예수님이 놀라운 표적을 행하셨을 때 쓰는 표현이 놀랍게 여겨라는 말이 나오고요. 또 성경에는 숯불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잖아요. 예수, 예수님께서 숯불을 베드로에게 구워주면서 예수님이 위로해줬던 말이 나오는데 이 숯불은 용서라는 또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숯불을 베드로에게 구워줬던 이야기는 예수님이 그 베드로를 용서한다라는 의미를 예수님 말씀을 직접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지 않지만 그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그 히브리어, 헬라어 원어 속에 보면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자세히 보면은 놀랍게 여겨라는 것은 자신도 모르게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또한 반증하고 있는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렇지만 그 사실들을 유대인들은 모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놀랍게 여겼습니다. 그 유대인들은 무시한 겁니다. 예수님을 무시하면서 좀 조롱하듯이, 아우 배우지도 못한 사람이 무슨 글을 저렇게 얘기한다는 그런 내용이 이 유대인의 마음속에는 표현되어 있는 겁니다. 배우지 아니할 거늘, 이 사람은, 예수님은 배우지 아니할 거늘 어떻게 그를 아느냐 이렇게 또 조롱하듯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대답하시죠. 내 교훈은, 내가 가르치는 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죠. 하나님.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중심에는 하나님, 예수님이 가르치는 것 중심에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적, 하나님이 원하시는 계획, 이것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발자취를 잘 따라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본이 되어 주셨잖아요. 다른 것 바라보지 말고 따라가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가라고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옛날에 북서 아마, 아메리카에 한 인디언 추장이 어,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백인이 그 추장을 찾아와서 추장과 함께 하룻밤을 함께 보냈으면 하는 말을 전달했습니다. 어, 흔쾌히 그 추장은 그 백인과 하룻밤을 이렇게 함께 지내게 되는데요.
그 오두막집에서, 추장이 살고 있는 오두막집에서 하룻밤을 그 백인이 보냈는데, 추장은 그 다음날 아침에 방문객을, 그 백인을 오두막집에서 나오게 한 후 물었습니다. 당신은 지난밤에 이 오두막집을 통과한 사람들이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오두막집을 지나서 통과한 사람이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불현듯 질문을 한 겁니다. 그랬더니 그 백인 방문객이 놀라면서 눈길을, 그 눈이 내렸어요. 눈길을 자세히 살펴보았더니 거기에는 선명하게 한 사람의 발자국이 남아 있었습니다. 어, 다른 발자국은 찾아볼 수 없어가지고 어, 그 추장에게 말했습니다. 어, 한 사람밖에, 한 사람밖에 지나간 발자국이 없으니 한 사람이 지나간 것이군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추장은 그에게 그날 밤 그 오두막집을 수백 명의 인디언들이, 다시 말해서 한 부족 전체가 지나갔다고 말해 주었습니다. 그런 다음 추장은 그에게 이렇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인디언들은 그들의, 그들이 어떤 방향으로 갔는지를 알리고 싶지 않을 때는 추장이 제일 선두에 걷고 나머지 모든 부족이 일렬로 그들을 따라가면서 추장이 밟았던 발자국을 정확히 밟고 지나감으로써 하나의 발자국만을 남깁니다. 따라서 수백 명이 아니라 다, 단 한 사람만 지나간 것처럼 보입니다. 이와 같은 지혜로운 계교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 부족의 적들은 그들이 간 길을 발견할 수 없으며 따라서 그들을 따라 그들을 따라잡을 수 없습니다라고 이렇게 추장이 설명해 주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대장 되심을 믿으십니까? 그분은 우리의 대장 되시고 우리의 구원자 되십니다. 그분은요, 생명의 길을 따라 제일 먼저 가셨습니다. 그 생명의 길을 가시면서 우리에게 그의 발자국, 예수님 발자국, 즉 그분의 모범을 남겨놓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주님이 남겨놓으신 이 발자국을 따라가야 될 줄 믿습니다. 성경, 오늘 요한복음 칠 장에서도 나오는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님을 보내셨고 예수님을 또 하나님의 영광만을 나타내셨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예수님께서는 선포하셨습니다. 그 말씀만 우리는 따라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도 다른 세상 것 여러 그 우리의 뭐 가지고 있는 권력, 가지고 있는 힘, 가지고 있는 돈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말씀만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육 절, 십이 장 이십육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을 잘 따라가면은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귀히 여기 귀히 여기게 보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구 절에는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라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끊임없이 제자들에게 나를 따르라라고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특별히 지금 본문 제가 읽었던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구 절 말씀은 베드로의 어떠한 죽음, 베드로가 거꾸로 십자가를 졌잖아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 예수님이 없다, 닭 울기 전에 예수님의 예언대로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 하지만 예수님이 부활해서 베드로를 찾아가셨습니다. 갈릴리 바닷가에 숯불을 펴놓고 고기를 굽고 떡을 구워놓으시고 예수님은 베드로를 기다리셨고 베드로에게 숯불에 떡을 구워서 물고기를 구워서 베드로를 먹이셨습니다. 베드로에게 물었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염치가 없었습니다. 왜? 세 번 부인했기 때문에. 주님, 주님, 내가 주님 사랑하는 것 주님 아시잖아요. 또 물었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힘없이 대답했습니다. 내가 주님 사랑하는 것 주님께서 아십니다. 또 물었습니다. 요한의 시몬, 나를 사랑하느냐? 염치 없이 울면서 아마 대답했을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나이다. 이런 나, 내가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는데도 떡을 구우셔서, 숯불은 용서라는 의미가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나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그 예수님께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는데 내가 어찌 예수님과 똑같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수 있겠습니까? 나는 거꾸로 십자가를 지고 순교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두려움 앞에 거꾸로 십자가를 지고 그 베드로가 바라본 곳은요, 성화에 베드로가 거꾸로 십자가, 십자가에 못 박힌 장면이 있고 바라보는 곳이 있는데 그것은 갈릴리 바닷가였습니다. 예수님이 용서해 주셨던 그 장소, 숯불을 펴놓고 떡과 물고기로 예수님 베드로를 먹이셨던 그곳을 바라보면서 그 베드로는 순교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베드로와 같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귀한 제자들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차 대전 중에 이러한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영국 어느 부두에 전쟁에 지고 영국으로 후퇴해오는 프랑스 군대들이 상륙하였습니다. 그들은 몹시 전의를 잃고 침체되어 여기저기 질서 없이 주저앉아 있었습니다. 마침 이때 다른 배 한 척이 들어왔는데 이 역시 유럽에서 철수하는 영국군 파견대가 상륙한 것이었습니다. 이들은 프랑스 군대와 전혀 달랐습니다. 몹시 피곤한 것은 사실이고 같은 고통을 뚫고 왔으나 그들은 제복의 단추를 모두 잠그고 질서 정연하게 아주 질서 있게 대열을 지어 보조를 맞추어 부두로 행진해 올라오는 것이었습니다. 이 모습을 멍하니 쳐다보고 있던 프랑스 군대들은 앉았던 자리에서 일어나 자기들도 몸을 바로하고 옷에 먼지를 털며 단추를 잠그고 대열을 지어 함께 뒤를 따라 행진하여 거리로 들어갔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것은 하나의 작은 사건이었으나 내게, 내가 남에게 줄 수 있는 영향력이 얼마나 크다는 것을 입증하는 사실이며 누군가가 나를 보고 나를 배우고 있다는 놀라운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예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요, 세상에 믿지 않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도 예수님을 따라가야 됩니다. 하지만 많은 믿지 않는, 예수님을 아예 모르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예수님을 따를 수 있도록 우리는 제자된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우리가 전도해야 됩니까? 왜 우리가 선교해야 됩니까? 그것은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에게, 그들은요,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는 예화 있지 않습니까? 어, 간디와 사탕 이야기 잘 아시죠? 이 내용이 주는 교훈이 바로 이것입니다. 어느 날 한 어머니가 아들을 데리고 간디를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제 아이가 사탕을 너무 많이 먹어 이빨이 다 썩었어요. 사탕을 먹지 말라고 아무리 타일러도 말을 듣지 않습니다. 제 아들은 선생님 말씀이라면 무엇이든지 잘 듣기 때문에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 그러니 선생님 말씀 좀 해주세요. 얘 사탕 먹지 말라고 말씀 좀 해주세요. 그런데 뜻밖에도 간디는 그 어머니에게 말했습니다. 한 달 후에 아이를 데리고 오십시오. 그때 말해주지요 라고 말했습니다. 아이 어머니는 놀랍게 생각하기도 하고 이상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한 달을 기다렸다가 다시 간디에게 갔습니다. 한 달만 더 있다가 오십시오. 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또 한 달을 기다려야 하나요? 지금 한 달을 또 기다렸는데요. 글쎄 한 달만 더 있다가 오십시오. 아이 어머니는 정말 이해할 수 없으나 참고 있다가 한 달 후에 또 간디를 찾아갔습니다. 간디가 이, 그 아이에게 얘기합니다. 얘야, 지금부터는 사탕을 먹지 말아라. 그 아이가 말합니다. 예, 절대로 사탕을 안 먹을래요. 소년의 어머니가 간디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말씀 한마디 하시는데 왜 두 달씩이나 걸려야 했나요? 그, 그러니까 간디가 대답합니다. 실은 나도 사탕을 너무 좋아해서 사탕을 먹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내가 어떻게 아이에게 사탕을 먹지 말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사탕을 끊는데 두 달이 걸렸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 어떤지 한번 살펴보는 좋은 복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간디는요, 자기가 사탕을 끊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에게 거짓말할 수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끊는데 두 달이나 시간이 필요했기 때문에 아이를 한 달 후에 또 와라, 또 한 달 후에 와라, 두 달이나 걸렸던 것이죠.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때로는 위선적인 모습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하지 않는데 하는 것처럼 많은 세상 사람들에게 보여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런 경우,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지만 세상의 사람들은요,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을 바라보기 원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요, 우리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 절 이십, 이십일 절 말씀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대답하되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한 가지를 행하매 너희가 다 이로 말미암아 이상히 여기는도다. 오늘 전반부에 예수님의 본을 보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제가 말씀드렸다면 오늘의 말씀은, 지금 말씀은 이 한 가지 일에 좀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한 가지 일은 우리가 잘 알았던 것처럼 요한복음 오 장에 내어 나왔던 말씀입니다. 무슨 기적이 일어났죠? 삼십팔 년 된 병자를 베데스다 못에서 고치셨던 그 예수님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야기가 이 한 가지 일입니다. 내가 이 한 가지 일, 베데스다 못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셨던 일, 이 일을 행함에 너희가 다 이로 말미암아 이상히 여기는도다. 유대인들은 놀랍게 여기면서도 이상히 여겼던 것입니다. 이단의 괴수처럼 바라봤던 것입니다. 왜 그렇게 바라보냐 이겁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내가 구원자이심을 예수님께서는 끊임없이 유대인들에게 설명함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정말로 예수님이 그냥 왜 저렇게 이런 일을 행했을까에만 초점을 맞추고 끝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왜 이런 기적들을 행했습니까? 바로 내가 하나님이심을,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구원자라는 사실을 말씀하기 위해서, 믿지 않기 때문에 믿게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이러한 표적과 기적을 일으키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죄 용서받고 구원받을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에 끊임없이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 중에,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사단은 끊임없이요, 내가 하나님이 되라, 네가 하나님이 되라고 지금도 유혹합니다. 선악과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선악과를 따먹으면은 하나님처럼 된다는 것입니다. 하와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라고 뱀이 유혹했던 사건이 바로 선악과 사건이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 되는 것. 우리는 선악과로 말미암아 원죄가 들어와서 우리는 원죄 때문에 죽으면 지옥에 가는 것입니다. 그 원죄의 후손인 우리들은 끊임없이 내가 하나님 되고자 하는 욕망이 있습니다. 남자들의 가장 깊은 곳에 있는 욕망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교주가 되는 것이, 교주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교주가 되고 있습니다. 이만희, 뭐 정명석, 어, 허경영도 교주입니다. 교주. 종교적으로 하늘궁이라는 단체를 만들어서 자기가 교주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절대 미혹되면 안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 되고자 하는 욕망이 있습니다. 교주가 돼서 무엇을 하는 겁니까? 세 가지를 하고 싶은 욕망이 있는 것입니다. 세 가지입니다. 돈, 명예, 그 여자의 유혹입니다. 여자, 돈, 명예. 이거를 나도 모르게 취하고 싶어서 교주가 되는 거예요. 그 교주는 다 여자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 돈 문제가 있고 명예, 명예욕에 사로잡혀서 이러한 본질적인 것은 선악과를 따먹었던 뱀의 유혹에 그 원죄적인 욕심이 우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나라도 예수님만 사십 명, 하나님만, 자기가 하나님만 오십 명이 있지 않다고 하십니다. 백 명이 넘는 사람이 자기가 구원자다라고 속이고 있는데, 예수님은 정확히 이 시대를 아시고, 예수님은 정확히 이 시대를 아시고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천하 인간 중에 사람은요, 구원자가 절대로 될 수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사람은 모두가 죄인이요, 죄인은 구원자가 될 수 없습니다. 왜요? 죄에 빠져있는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이 구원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늪에 모든 사람이 빠져있는데 늪에 빠진 사람이 늪에 빠진 사람을 어떻게 구원할 수 있, 있습니까? 늪에 빠지지 않는 바깥쪽에서 구원의 손길을 통해서 구원을 해야 구원자인 것 아닙니까? 우리는 죄의 늪에 빠져있는 사람입니다. 죄인은 구원자가 될 수 없습니다. 왜요? 석가모니가 구원자 될 수 없습니까? 왜 정명석이, 이만희, 왜 안상홍이 구원자가 될 수 없습니까? 그들은 다 무덤을 남겼습니다. 무덤을 남겼다는 것은 사람이고 죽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무덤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삼 일 죽으셨지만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셨다는 내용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고 부활의 주님을 붙들고 기도하면요, 우리는 모든 문제도 해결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죽어서도 죄 용서받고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목적이 여기 있는 것입니다. 다른 중요한 것도 있지만 기적과 표적, 여기에 머물길 원하는 것이 아니라 기적과 표적, 이 사랑을 베풀었던 예수님은 내가 이런 표적을 행했느니 너희를 보았느냐? 나는 인간의 몸으로 왔지만 너희를 구원자의 구원자이다. 나는 내 하나님께서 보내셨고 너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왔느니라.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말씀했던 것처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하나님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오직 나만 보고 천국 그날까지 따라오너라 라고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요한복음의 전체의 주제, 칠 장의 또 중심 주제를 오늘도 꼭 기억하셔서 그 말씀을 붙들고 통성으로 부르짖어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고 존귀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들에게 오늘 요한복음을 통하여서 너희가 예수님을 믿느냐라는 전체의 주제를 가지고 또 요한복음 칠 장의 중심 주제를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고 오늘도 정말로 넉넉히 이길 힘을 우리 주님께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을 꼭 붙들고 승리할 수 있는 오늘 귀한 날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